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철학과 박승찬입니다. 중세 철학을 굉장히 사랑하고 중세 철학에서 담긴 보화들을 많은 분들한테 나누고 싶은 욕심을 가지고 있는 박승찬입니다. 사실 고백록이야말로 성경을 제외한다면 그리스도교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만 하더라도 우리 최민순 신부님의 번역 이후에 무려 40번이 넘게 번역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신앙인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서양의 고전으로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더더군다나 그리스도교 최고의 스승이라고 불리는 아우구스티누스의 대표적인 생애와 사상을 알 수 있는 기초적인 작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지금도 그리스도의 영성을 길어낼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샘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신학교 들어가서 당시에는 최민순 신부님 번역이 가장 대표적이었기 때문에 신부님의 번역을 읽으면서 정말로 놀랐고요. 한 인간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놀랐고, 다른 의미에서 그 안에 담겨있는 풍부한 사상적인 부분은 다 이해 못했지만 그 깊이에 대해서 놀랐던 기억이 남아있습니다. 한 가지 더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있는 것은 제가 신학교에서 라틴어 문법을 배웠는데 마지막 고등 문법까지 가니까 저밖에 안 남아있더라고요. 그것이 다 끝난 다음에 처음으로 읽은 라틴어 원전이 바로 고백록이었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 읽어가면서 라틴어가 너무 생생한 라틴어를 쓰셨기 때문에 어려워서 낑낑거렸던 생각을 하고 지금도 라틴어 고전을 풀어 읽어가면서 요즘에는 그 맛에 아주 흠뻑 빠져있는 그러한 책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사실 그 안에는 철학적으로도 아주 깊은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고 특히 한 가지 일반인들도 공감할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는 악에 대한 문제입니다. 또한 하느님관에 대한 변화가 처음에는 물질적인 것으로만 생각했다가 차츰 하느님에 대한 내용을 찾아가는 부분도 있고요. 사이사이에 끊임없는 찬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특히 고백록 뒷부분에 가게 되면 이해하기 힘든 창세기 해설과 관련된 이 모든 부분들과 같은 경우는 찬양을 드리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안에 담겨있는 주제라고 얘기한다면 한없이 끊임없이 캐낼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특히 인간 영혼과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 아우구스티누스가 가장 중요한 주제라고 얘기했던 이 두 주제에 대해서는 아주 중요한 부분을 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더 얘기한다면 심리학적인 관찰과 같은 것은 이미 19세기의 심리학이 시작되기 이전에 부터 가장 깊이 있는 성찰을 찾을 수 있는 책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책이죠. 곳곳에 숨겨있는 보화들이 있고요. 한 번 읽으면 모르고요. 읽을수록 새롭게 이 안에서 이런 보화들이 숨겨있구나 하는 것을 찾아낼 수 있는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 번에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라 라는 게 제 첫 번째 충고 중에 하나이고요. 처음에는 아까 스님께서도 잘 얘기해 주신 것처럼 생애의 흐름만 따라가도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그 안에서 마니교에 빠지기도 하고 아데오다투스라는 아들도 낳고 아주 승승장구하는 어머니 모니카 성녀와의 긴장감, 이 모든 이야기들을 먼저 따라 읽으면서 읽으시고요. 그래서 첫 번 읽을 때는 9권까지만 읽으시고 두 번째 읽으실 때는 9권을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시간에 대한 문제, 기억에 대한 문제, 창세기에 나와 있는 구절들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지, 하지만 전체적인 큰 틀은 이 두 가지 개념이 있다는 것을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고백이라는 것이 하나의 큰 축이고 또 다른 축에는 하느님에 대한 찬양, 나같이 부족한 자도 하느님의 은총으로 끊임없이 나를 도와주셨다는 찬양이 들어있는 기도문에 주목해 가면서 해주셨으면 좋겠고, 세 번째 읽으실 때는 하느님에 대한 찬양에 주목해 가면서 읽어보신다면 아주 다양한 층위를 가진 고백록을 제대로 맛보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최민순 신부님 번역의 가장 놀라운 것은 최민순 신부님께서 시인이시면서 또한 라틴어에 아주 능통한 라틴어를 생활어로 쓰셨던 세계를 보내주신 신부님이시기 때문에 아마 이해도에서는 그분을 능가할 수 있는 이후의 번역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특성은 뭐냐 하면 시인이셨기 때문에 그 아주 생활어로 들어있는 것들을 본인의 언어로 다 바꾸셨어요. 그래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 번역을 가지고 하면 연구할 때 아주 라틴어로 중요한 개념들이 나와 있는 것이 그것에는 다른 단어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사용하기에는 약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40여 번의 번역이 나오면서도 최민순 신부님의 독특한 부분은 바로 영성서적으로 읽을 때는 하느님에 대해서 진심으로 완전히 이해하신 상태에서 고백록을 번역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아주 생생한 영성서적으로의 힘은 대체할 책이 아직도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우리들이 많이 체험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항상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지혜라든지 아주 훌륭한 경험과 같은 것들은 우리가 다 할 수가 없거든요, 개인적으로. 도서라는 것을 통해서는 몇백 년 또는 2, 3천 년 전에 사람들도 직접 만나서 또한 장점보다 내가 만나고 싶은 만큼만 만나도 됩니다. 그것을 놓아두었다가 하더라도 내가 원할 때 다시 끌어내어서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는 없고 자신의 지평과 모든 부분을 확장하는 데 있어서는 대체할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일반적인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들이 아니라 고전들이라고 한다면 고전이 된 이유가 있습니다. 읽기에는 조금 어렵더라고 하더라도 도전해 보셔서 그것을 해본다면 정상에 올라서 밑을 바라보면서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풍경을 함께 체험할 수 있는 너무 소중한 체험이고요. 저는 그래서 제가 철학 교수로서 활동한 것 중에 가장 큰 선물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책을 또 읽을 수 있는 그 훈련을 받았다는 게 아마 가장 좋은 것이고요. 은퇴 후에 이제 1년 반이 남았는데 못 읽었던 책을 다 읽겠다는 아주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한편으로 엄청난 기회이지만 다른 한편으로 아주 큰 위기가 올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대학생들한테 계속 강조하는 것이 얼마만큼 많은 지식을 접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시험을 제가 대학만 18년을 다녔습니다. 시험도 많이 보았고 엄청난 식품공학 때는 약 250페이지가 되는 그 미생물들의 크기와 모든 이름들을 다 암기했었는데 지금 하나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근데 저한테 남아있는 지식은 마지막에 학사학위 졸업 논문을 썼던 술에 대한 논문은 지금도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생생하거든요. 그 차이는 무엇이냐 하면 수동적으로 얻은 시험을 보기 위해서 얻은 지식과 능동적으로 자기가 생각하면서 얻은 지식의 차이라고 생각하고요. 동영상이나 그러한 요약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엄청난 지식의 양은 수동적 지식입니다. 따라가지 못하고 PPT 같은 것도 보면서 따라가면서 많은 지식을 얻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자신이 정작 그것을 꺼내 쓰려 할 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책과 같은 경우는 어려운 부분에서 걸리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자신의 속도에 따라서 좀 능동적으로 그 부분을 생각해 나가기 시작한다면 그 부분들은 충분히 늘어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물론 여러 가지 아이패드에다도 그런 표시를 할 수 있지만 자신의 생각과 같은 것을 옆에다 기록해가면서 읽는 도서라고 하는 것은 그게 책이든지 아니면 이북이든지 일반적인 수동적으로 지식을 접하는 동영상이 대체할 수 없는 엄청난 장점을 계속 가지고 있고 그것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속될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백록 제7권 12단락의 한 문단입니다. 존재하는 것이란 다 좋구나. 하나 어디로 쫓아오는지 내가 그 원인을 캐던 악은 본체가 아니다. 체를 가졌을진데 그도 또한 좋은 것이리라. 다함 없는 본체란 한껏 커다란 좋음이요, 다함이 있는 본체 또한 좋음이 없었으면 다함도 있지 않으리라. 사실 이 악에 대한 이야기가 이 안에 엄청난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데, 악이 마치 무슨 실체처럼 우리들을 많이 괴롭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 보면 이것은 하나의 결핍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들어있고요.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것이 근본적으로 좋은 것이라 라고 얘기하는 큰 위안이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어렵지만 추천해드리고 싶은 구절입니다. 제가 드리는 선물로 생각하시고 한번 고백록을 읽어보시기를 청합니다.
형이상학적이었어요.
<laughs> 역시.
<laughs>